안녕하세요, 구독자 여러분. 오늘 9월 22일 시장 체크 부동산 시작하겠습니다. 오늘은 제가 또 하나 미리 여쭤볼게, 이제 좀 템플릿을 좀 바꿨는데 어떤지 좀 보시고 댓글 남겨주시면 고맙겠습니다. 자, 일단 이번 요 내용은 한은통화 신용정책 보고서하고요. 한국 승용차 판매 대수 변화, 이게 이제 시장 상황을 좀 보여줍니다. 우리 경제 상황도 우리가 예측할 수가 있고요. 그리고 거래량이 지금 급감하기 시작했습니다. 9월 달에. 이 내용이 이제 시장을 변화시킬 텐데, 정부가 이 가계부채에 대해서 심각성을 이제 깨달은 것 같고, 한은 총재가 여러 번 말씀드렸지만 여러 가지 멘트를 많이 날렸죠. 그거에 대해서 일단 반응을 했는데 빈틈이 좀 있습니다. 그 부분은 이제 추후에 또 분석해보고, 거래량 추이 분석이 서울이 급감하고 있습니다. 9월 달에. 8월 달 거래량은 7월보다는 낮아질 것 같아요, 예측이. 그리고 전국도 마찬가지입니다. 그 서울 매물이 급증한다는 기사 보셨죠? 그 급증 이유는 여러 가지 이유가 있겠지만 뭐 당연한 결과가 있죠. 그런데 금리 인하 소식이 있었단 말이에요. 그럼에도 불구하고 시장에서 이 시장 소비자들, 특히 매도자들이 받아들이는 상황이 이거 만만치 않다라고 판단하신 것 같아요. 자, 하나씩 보겠습니다. 9월 22일 중앙경제 부동산 예전 모습인데요. 한은통화신용정책 보고서 고용 부분하고 금리, 장수가 워낙 많아요. 많아서 제가 엑기스라 할까요? 나머지 부분은 좋게 이제 뭐 현황을 표현했는데, 제일 중요한 게 이 고용 부분하고 금리 부분에 대한 멘트가 정확하게 있습니다. 보도에서 좀 보셨을 텐데 같이 좀 더 파악해 보고요. 자동차가 안 팔린다. 요즘 뭐 이런 얘기 좀 들어보셨을 거예요. 그러면 이것이 이제 회복이 될 것인가 안 될 것인가, 이게 더 중요하겠죠. 그런 부분이 체크를 같이 해보면 여러분들이 좀 예측이 될 겁니다. 같이 보도록 하고요. 서울, 경기 말씀드린 대로 전국 거래량 급감하고 있습니다. 그리고 9월에 제가 볼 때 확실하게 이제 조정이 들어갈 것 같다는 느낌이 들기 시작했습니다. 그래서 말씀드린 대로 조금 한두 달 늦었지만 조정은 들어가기 시작했습니다. 자, 그리고 마지막으로 매물인데요. 매물도 서울이 급증하고 있습니다, 사실. 그리고 결정적으로 제가 대출 문의가 급감하고 있다는 보도를 접했습니다. 보도가 아니라 현장에서 확인한 겁니다. 그래서 이 내용을 가지고 오늘 시작해 보겠습니다. 자, 통화정책 신용보고서가 나왔습니다. 9월 12일 날 발표를 했는데요. 이 내용이 이제 제가 없네요. 저 좀 얼굴 띄우고요. 이 내용을 들여다보면은 어떤 내용들이 있냐면, 다른 부분은 평이합니다. 예전하고 큰 차이 없고, 부동산 PF 문제하고 가계부채 문제 짚어놨는데, 이 고용에 대해서 표현이 좀 완곡하게 했지만 우리는 좀 다르게 해석할 필요가 있겠다. 그래서 제가 올렸습니다. 볼까요, 여러분? 보시면 이 산업별 취업자 수 증가입니다. 이게 되게 중요한데 왜 중요하냐, 여기 잘 보시면 제조업, 건설업, 대면 서비스업, 그 외 서비스 기타 이렇게 돼 있어요. 그러면 여기 지금 최근에 7월 달의 모습을 보시면 그 외 서비스만 증가가 돼 있지 제조업과 건설업은 마이너스입니다. 그죠? 제조업은 0이에요. 0. 0 수준이고 채용을 안 하는 거죠. 이때만 좀 했어요. 했는데 이제 안 합니다. 뭐 채워줘서 안 할 수도 있겠지만 제조업이 활황이라면 여기처럼 이렇게 많이 뽑겠죠. 이 짙은 청색처럼. 그렇지 않다. 제조업이 어떤 소매 판매가 준다 그랬잖아요. 당연히 제조업이 줄겠죠. 대면 서비스업도 별로 안 좋고 기타도 마이너스. 다 상태 안 좋습니다. 건설업은 당연히 마이너스고요. 그러면 그 외 서비스, 대면 서비스업은 도소매 숙박업. 그러면 대면 서비스업이 약간 0 마이너스 수준에서 이렇게 기고 있잖아요. 이렇게 여기 마이너스였다가 회복이 안 된다는 얘기입니다. 쉽게 말하면 자영업자분들이 회복이 안 되는 거예요. 인원을 고용을 안 해요. 줄이지 않으면 다행인 상황인 거죠. 그 부분을 우리가 보시면 여기 이제 한 3월달, 4월달 정도에 조금 뽑았습니다. 왜냐하면 이 좀 경기가 풀리고 봄이고 하니까 외식이 많아질 거라고 해서 좀 뽑은 것 같은데 그 뒤로 별로 뽑질 않아요. 그죠? 좀 더 나아지는지 이제 이게 맞는 건데 그렇지 않습니다. 그래서 결론은 전체적인 취업자 수가 감소하는 추세입니다. 이 흐름이 보시면 취업자 수가 감소하죠. 제조업 취업은 0이고 건설업도 0이고 대면 서비스도 0입니다. 건설업 마이너스예요. 그러니까 이 흐름이 내수 기반의 핵심이잖아요. 어떻게 보면 이 부분이 여러분들이 경기를 예측하는데 아, 이게 확실히 쉽게 회복되진 않겠구나. 내수 부진이 좀 오래 갈 수도 있겠구나라고 판단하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이제 수출 및 내수 전망 이래서 이제 또 이 보고서에 담아놨는데요. 핵심이 이겁니다. 지금 1월 달까지 많이 올랐잖아요. 그리고 보도에서 보셨지만 약간 이렇게 올랐다가 다시 이제 하반기 들어서 내려오는 분위기입니다. 증가율이 내려오는 겁니다. 마이너스는 아닙니다. 내려오는 분위기고 어느 정도 선에서 이 수출이 약간 뭐 5, 6, 7, 8% 이런 분위기가 아니라 1, 2%인데 이게 예상치예요. 그리고 소비는 사실은 마이너스에 가까운데 이렇게 점진적인 상승, 요선에 머물면 이건 저성장의 전형적인 국면이 나오겠죠. 그러니까 우리 구독자분들이 볼 때는 아, 소비가 쉽게 안 살아나겠구나라는 게 좀 예측이 되실 겁니다. 저도 그렇게 보고 있고요. 그래서 결론은 이 내용의 핵심의 마지막에 이제 워딩이 있는데 이렇게 해놨습니다.
주택시장과 가계부채는 주택공급, 정책금융, 거시건전성 규제, 금리 등 다양한 요인의 영향을 받는다. 따라서 과도한 금리 인하 기대가 부동산 가격 상승을 부추기고 가계부채를 증가세를 확대시키는 요인으로 작용하지 않도록 통화 정책을 운영하겠다. 이러면 이게 금리 인하에 대해서 되게 보수적인 거예요. 그렇죠? 물론 분위기는, 근데 우리가 미국보다 금리가 낮아요. 쉽게 내릴 수 있을까요? 물론 이제 시장의 어떤 자영업자분들이나 건설업체의 연체율이 지금 많이 늘어나고 있거든요. 이런 부분을 고려해서 그러면 예전에도 말씀드렸지만 two track, 한쪽은 금리 인하를 해주고 한쪽은 주택에 대해서 펌핑이 안 일어나도록 스트레스 DSR을 명확하게, 그리고 최근에 전세대출 규제라든지 이런 주담보 대출, 또 신용대출도 약간 압박을 넣었어요. 그러면서 또 이복현 이 양반 진짜 좀 이상합니다. 상태가 안 좋은 것 같은데요. 왜냐하면 또다시 오늘 회의를 했는데, 어젠가요? 했는데 뭐 실수자 그 얘기하면서 알아서 해라. 근데 은행들이 같아서는 안 된다. 이런 얘기를 합니다. 묘한 얘기를 해요. 좀 두고 봐야겠습니다. 그리고 이제 마지막에 이 얘기를 넣어놓습니다. 미 글로벌 환율 어떤 안정성은 좀 낮았는데, 미국 금리 인하에서 낮았는데 미국의 경기가 둔화가 된다. 그리고 엔캐리 자금 청산이 어떻게 될지 모른다. 재개될 가능성이 좀 있을 것 같다라고 했는데, 뭐 이건 크게 문제는 없을 것 같지만 지정학적 리스크, 또 이제 이스라엘이 또 어디 쳐들어갔잖아요. 레바논인가 들어가서 또 좀 시끄럽게 하고 있습니다. 이스라엘이 참 골칫덩이인 것 같습니다. 제가 볼 때 지정학적 리스크가 존재한다는 게 상존한다는 개념을 썼어요. 그러니까 글로벌 변수 상존이라고 썼잖아요. 그러면 여전히 리스크가 남아있다. 그래서 미국의 주식시장이 보통 금리 인하를 하면 한두 달 번쩍입니다. 번쩍였다가 경기 침체가 오거든요. 근데 묘하게 이번에는 첫날 좀 힘을 못 썼어요. 아니나 다를까 그 다음 날부터 힘을 썼잖아요. 제 생각에 주식시장에 계신 분들은 9월 말이나 10월 초 정도 중순까지 잘 관리하고 좀 일단 나오시는 게 좋을 것 같지 않나라고 저는 개인적으로 생각이 듭니다. 물론 더 올라갈 수도 있는데 제가 볼 때는 그건 약간 overshooting 같습니다. 자, 그리고 국산 차 볼게요. 자동차 이렇게 보시면 여기 보면 내연차가 많이 줄었습니다. 많이 줄었는데 이 하이브리드 전기차 이런 것들이 좀 올라갔어요. 그죠? 하이브리드 전기차, 수소 전기차. 사실 수소 전기차가 상당히 좋은 편인데 뭐 폭파 위험 때문에 뭐 이렇게 하는데 사실 아직까지 이 상용화는 완벽하게는 안 된 것 같습니다. 근데 꽤 늘어나고 있어요. 하이브리드 차가 의외로 좀 인기가 좀 있는 편이고 전기차는 좀 뜸한 것 같죠. 뜸한 것 같은데 내용을 보시면 또 깜짝 놀라실 겁니다. 하나 보시면 이런 상태로 이제 전체를 덧셈을 하면 크게 안 늘어나고 있는 것 같아요. 다만 이 비중의 추이가 좀 바뀌고 있다. 이건 알 수가 있겠죠. 자, 여기서 보시면 이게 2024년 8월 업체별 자동차 국내 판매 현황입니다. 이 정책위원회에서 제가 뽑아온 건데요. 여기서 유의미한 내용들이 좀 보입니다. 보시면 이 8월이에요. 그럼 요 색칠한 데를 같이 볼까요, 여러분? 현대차 합계 105만 9천 대 팔렸습니다. 보통 이 내연차만 한 140만 대 팔리는데 왜 전기나 하이브리드 합하면 160만, 170만 대 팔립니다. 팔리는데 여기 보시면 마이너스 8.7%예요. 전년 동기 대비. 그리고 전년에 물론 이거는 있었죠. 그 특별 소비세, 개인 소득세라고 그러죠. 소비세라고 그러죠. 자동차 살 때. 그걸 5%에서 3.5% 낮췄다가 7월부터 다시 5% 원복을 했어요. 근데 그 영향이 있다고 하기에는 그러면 그거는 전체 가격, 그 자동차 가격에 비율로 따지면 뭐 5천만 원짜리가 50만 원, 3천만 원, 50만 원, 1% 정도인데 마이너스 8.7%예요. 좀 틀리죠? 내수가 많이 줄었어요. 그리고 증가한 데가 있습니다. 테슬라 389.9%. 그렇게 뭐 탈이 많은데도 일단 올해 1월부터 8월까지 거의 4배 정도 더 팔렸습니다. 그리고 나머지는 다 마이너스예요. 마이너스고 도요타 그리고 혼다가 팔렸습니다. 그리고 17.8%, 혼다가 146.5%입니다. 일본에서는 물론 도요타, 혼다 뭐 따지는데 도요타가 더 낫다고 하기도 하고 뭐 다 비슷합니다. 우리나라 현대, 뭐 기아 이렇게 보시면 되겠죠. 이런 상황인데 보시면 다 마이너스입니다. 뭐 링컨이고 뭐고 그러면 부유층도 뭔가 예전 같지 않다는 거죠. 그런 현상을 볼 수 있고 일본 차가 왜 이렇게 잘 팔릴까 아시겠지만 엔저 현상 때문에 그렇습니다. 엔저 현상 때문에 여기 보시면 엔저도 1조 이렇게 되죠. 당연하죠. 엔저가 막 10% 20% 싸니까. 근데 혼다가 여기서 문제는 이게 이런 일이 벌어졌어요. 도요타 혼다 인증 조작 최대 리콜. 이거 터졌죠? 터져가지고 이 얼마 그렇게 오래 안 됐습니다. 6월 달입니다. 6월. 이래가지고 뭐 인사하고 뭐 사과하고 했는데 좀 주저앉을 것 같습니다. 도요타 사상 최대 리콜. 그래서 여기 머리 숙입니다. 도요타 회장이 숙이고, 도요타의 문제는 뭐냐면 원래는 자회사들이 그렇게 해서 뭐 인증을 갖다 속였다고 했는데 본사 차원에서 알고 보니까 이게 한 거예요. 그래서 머리 숙인 겁니다. 그러니까 일본 사람들은 항상 무슨 사고를 치는 것 같습니다. 그죠? 뭔가 좀 안정감이 없는 어떤 그 기득권들이 많은 것 같아요. 도요타뿐이 아니라 일본 자체가 뭐 핵폐기수도 그렇고 조금 믿음이 안 갑니다. 일본 친구들은. 자, 시장으로 가보겠습니다. 시장인데요.
보시면 제가 좀 사라져야겠습니다. 거래량이 제가 꺾였다고 말씀드렸잖아요. 꺾였는데 여기 보시면 이렇게 딱 꺾였습니다. 근데 이거는 9월 22일까지예요. 아, 이거 잘못 썼네요. 죄송합니다. 9월 20일인데 22일까지에 약간 건데 5,950건데 좀 자세히 볼게요. 자세히 보면 좀 나을 겁니다. 예전에 매던 보던 거고. 자, 9월 22일 기준으로 서울 아파트부터 보겠습니다. 보시면 여기 꼭지 올라왔었잖아요. 저번 주에 올라가지고 8,500건까지 왔습니다. 그리고 현재 오늘 날짜로 5,795입니다. 그러면 한 7일 남았잖아요. 7일 남았으니까 주로 따지면 8분의 1 정도니까 8분의 1이라고 하면 뭐 비슷하게 볼 때 이거에 8분의 1이면은 500에서 한 700, 한 6,000, 잘하면 500건 정도 거의 끝일 것 같습니다. 한 2,000건 정도가 감소를 했어요. 했는데 중요한 건 뭐냐면 9월입니다, 여러분. 9월은 더 심합니다. 자, 여기 보시면 이제 전국인데요. 전국 아까 그거 자세히 다시 했는데 여기 이렇게 꺾였습니다. 현재 8월 거래량이 42,000건 떴거든요. 잘하면 46,000, 7천도 갈 수 있어요. 이렇게 7월 달에 갈 수 있지만 우리가 볼 부분은 이 부분입니다. 전 고점을 뚫지는 못했어요. 거래량이. 그러면 제가 누누이 말씀드리지만 인구도 많이 늘고 집도 훨씬 많이 늘었다라면 이것이 올라가줘야 되는데 분명히 이 수요가 약화됐다는 건 보여집니다. 가격의 문제도 있고 우리 내수 문제나 소득의 문제도 있고 양극화가 좀 심해지고 있습니다. 지방하고 광역시가 거래량이 그래도 많이 올라와 준 거죠. 왔는데 전세를 안고 생애 최초가 집을 살 때 이것까지 대출했습니다. 이번 정부가. 이것 때문에 30들이 많이 샀어요. 40분들은 자가 위주로 좀 많이 구매를 하셨고 뭐 그렇게 시장이 움직인 것 같습니다. 그리고 보시면 세종시가 이제 다른 데에 비해서는 좀 하락폭이 그렇게 많이 안 내려갈 것 같습니다. 이 기존에 이미 조정이 너무 컸었기 때문에 어쩌면 유지될 수도 있는데 제가 사담으로 작년엔가 이제 세종시에 공무원분들 뭐 국무총리 산하에 무슨 연구회가 있는데 직원들 많더라고요. 공무원들 많이 오셨는데 몇백 분? 100분 이렇게 오셨는데 그 중에서 이제 한 분이 제 TV 구독자신데 이제 끝나고 나가면서 물어보더라고요. 세종시 언제 살까요? 그래서 제가 좀 기다려보라고, 세종시 너무 많이 올랐다고 좀 기다렸다가 사세요. 그러면 때가 분명히 올 겁니다. 그랬는데 다행히 좀 맞아가지고 우리 그분한테 도움이 됐을 거라고 믿고 우리 그 구독자님도 아마 좀 기분 좋게 시장을 바라보실 것 같아요. 젊은 분이셨는데 잘 집 마련하시기 바라고. 자, 그리고 이제 이 지방하고 광역시는 거래량이 좀 받쳐줬는데 고가보다는요, 해운대 같은 경우에 지금 한 20, 30% 다 빠졌습니다. LCT 같은 경우에 그 20, 30% 하락된 선에서 거래들이 되고 있다 이렇게 보시면 되고, 부동산원에서 발표된 내용과 다르게 공인중개사협회에서 보도가 나왔잖아요. 정책연구원이라고.
뭐 누누이 여러분 우리 구독자분들한테 말씀드렸지만 부동산은 데이터는 가짜 데이터입니다. 가짜 데이터. 계속 올라간다 그래서 결국 올라갔잖아요. 펌핑이 됐잖아요. 그거는 진짜 데이터가 될 수밖에 없겠죠. 그런데 뭐 점점점입니다. 왜 공인중개사분들은 그렇게 나왔을까요? 문제가 많은 데이터가 주간 통계입니다. 이거 없애야 되는 건데 제가 날 잡아서 한번 이거 크게 다뤄야 될 것 같습니다. 서울 아파트 거래량 이제 둔화가 이제 시작됐잖아요. 제가 해석을 해보면 8월 거래량은 둔화 감소가 시작됐고 아마 6천 건 정도 요 정도 올라올 것 같아요. 요 정도. 그리고 9월이 문제입니다. 9월이 진짜 몇 건 안 됩니다. 지금 600건인가 뭐 이렇게 알고 있습니다. 600건. 그러면 아마 5천대 이하로 쭉 떨어질 것 같습니다. 9월 거래량 급감할 것이라고 제가 써놨죠. 가격 조정은 이제 시작됐다. 됐는데 여러분들이 혹시 이 부분도 보셔야 됩니다. 3기 신도시가 분양을 시작할 것이고요. 이 마인드와 심리가 중요한데 내년 상반기부터 공급이 시작될 것이고 마인드 변화와 심리 변화가 분명히 시작됩니다. 시장 방향이 결정될 건데 정부가 또 내년에 신생아 는다 그랬어요. 그게 분명히 올해도 신생아는 힘을 못 썼는데 정책금리가 힘을 썼거든요. 그 정책금리가 또 세금 퍼부어서 할지 안 할지는 이제 봐야겠습니다. 가계부채가 심각하다고 하는 총재가 계속 비판을 하니까 조금 이제는 숨 고르기 들어가는 게 정상이 아닌가 이렇게 보고 있습니다. 자, 그래서 현재 거래량입니다. 671건입니다. 상당히 적죠, 여러분. 지금 9월달 거의 다 지나고 있어요. 한 5일밖에 안 남았거든요, 거래하는 날이. 그러면 예전에 2, 3천 건하고는 비교가 안 되지 않습니까? 그러면 여러분이 생각하실 때, 아, 9월달은 정말 3, 4천 건도 안 되겠구나. 뭐 이렇게 생각해 보시면 됩니다. 그러면 그 얘기 뭐냐면 공인중개사협회가 해석을 할 때 이게 뭐 혹시 뇌피셜인데요. 공인중개사분들 입장에서 어떻냐면 서울에 22,000개고 전국에 5, 6만 개가 있는데 공인중개사분들이 22,000개 중에 좀 핫한 지역들은 좀 움직이지만 나머지 지역은 너무 비싸니까 거래가 안 되는 거예요. 그러면 하락한 걸 하락했다고 해야 소비자들이 찾아갈 거 아닙니까? 너무 높으니까 손님이 이제 끊기 시작했어요. 그 말씀드린 대로 대출 문의가 우리 제가 누누이 말씀드린 본부장님, 저 대출 본부장님이 전화가 오셨는데 한 일주일 전에 강남의 대출 문의가 6월, 7월 달에 하루에 막 10건씩, 예를 들어서 10통이 왔다 치면 지금은 한 통밖에 안 됩니다. 완전히 거의 전멸입니다. 그러니까 강남도 분명히 꺾일 수밖에 없다라고 말씀드리고 요 기회에 시장 잘 보시기 바랍니다. 9월 22일 기준 8월 거래량은 감소했고 9월 거래량은 급감한다. 말씀드린 대로 이거 또 다시 썼는데 급감할 것 같죠? 500건이, 600건이니까요.
한 달이 지났는데. 그러면 잘해야 2, 3천 건 됩니다. 정말 특별한 일이 없으면 4천 건 다 이해하고 어쩌면 이거 한 2,500건에서 멈출 수도 있어요. 그러면 시장 다시 냉각되는데 타임이 중요하죠. 미국이 금리 인하를 했는데 또 오른다? 그런데도 못 오른다 그러면 이거는 시장이 이제 민낯이 드러난 겁니다. 내년 상반기부터 공급 시장 마인드 변화, 이거 대출 정책 현황이 변수인데 이번 정부가 또 이거 또 왜곡된 정책을 피면 이거 정말 이거 나쁜 정부입니다. 제가 볼 때. 그러면 안 됩니다. 지금 가계부채 때문에 소매 판매가 줄기 시작하고 자영업자분들이 힘든데 저출산이고, 그렇죠? 여러 가지 때 이제 그만해야 됩니다. 자연적으로 시장 논리에 맡겨놔야죠. 자유시장 경제주의라고 매일 말하면 뭐합니까? 실제로 해야죠. 정부가 개입을 해서 시장을 왜곡하면 안 됩니다. 자, 거래량입니다. 저 매물량입니다. 이번엔 매물량인데 보시는 바와 같이 여기 늘어나기 시작합니다. 이거 매물입니다. 아파트 매매 매물이고 총 매물이고, 여기 보시면 특이한 현상이 전세가 살짝 늘어나고 있습니다. 이게 전세거든요. 제가 좀 없어질게요, 여러분. 보시면 전세가 이렇게 살짝 늘어나잖아요. 이제 조금 있으면 둔촌주공이 현재도 뭐 몇천 개, 12,000개 중에 몇천 개가 지금 물건 나와 있습니다. 전세가. 근데 2, 3천 개 몇 개. 근데 조합원 수 빼도 총 5, 6천 개 되는데 5천 개 정도 될 거예요. 그러면 조금 있으면 이제 더 나오기 시작할 겁니다. 그러면 시장이 정말 묘한 시장이 될 수도 있습니다. 자, 그리고 이 무디스에서 경고한 게 좀 효과가 있었던 것 같습니다. 여러분, 제가 볼 때 무디스가 한국의 은행들 신용광고 좀 들어가겠다고 좀 엄포를 놓으니까, 그게 다 말씀드리기 뭐하지만 바젤3와 DSR 이런 게 다 연결됐는데 DSR도 이 예외 조항을 둬가지고요. 편법으로 대출을 많이 해줬어요, 은행들이. 이 부분이 좀 걸린 것 같습니다. 제가 볼 때. 여하튼 요번 주 한 주 좀 날씨가 많이 바뀌었어요. 바뀌어가지고 여러분들 갑자기 가을이 없이 여름에서 늦여름에서 그냥 겨울로 온 것 같아요. 초겨울. 그 감기 같은 거 좀 체크 잘 하셔야 될 것 같고, 이번 한 주도 행복하시고요. 또 화이팅 하시고 추석 뭐 명절 때 우리 가족들 만나시면서 기운 많이 얻으셨죠? 좋은 마인드로 이제 가을 겨울에, 그리고 또 정부가 이번에는 주택 정책을 좀 잘하기를 좀 개인적으로 바랍니다. 그리고 전세 그죠, 우리 이제 올바른 부동산 정책 포럼에 100분 이상이 바로 가입해 주셔가지고 천천히 소통하면서 사회단체 결성하면서 또 말씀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자, 이번 한 주도 화이팅 하시고 끝까지 우리 대한민국이 행복하고 공정과 상식이 살아있고 희망 있는 나라가 될 수 있도록 우리 여러분과 함께 같이 또 이번 한 주 잘 지내면서 지내도록 하겠습니다. 자, 이번 한 주도 행복하시고요. 다음 영상 때 찾아뵙겠습니다. 아참, 그리고 전세대출에 대해서 영상 하나 이렇게 좀 찍은 게 있습니다. 시리즈로 1, 2, 3로요.
카페 개설하면서 전세의 어떤 역사부터 문제점 그걸 갖다 낱낱이 파헤치는, 그동안 제가 말씀드렸던 그 투자자분 모셔다가 직접 그분이 직접 투자를 많이 하셨던 분인데 그 영상을 찍었습니다. 찍어가지고 편집 마무리하는 대로 이번 주 중에 올려드리겠습니다. 알림 신청하시고요. 꼭 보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그래서 같이 좋은 세상 만들어갔으면 좋겠습니다. 자, 그러면 끝까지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